1분영어 mustudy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빈칸은 쉽습니다. 그 이유는 영어는 논리보다 어감, 즉 감이 있기 때문이죠. 이 감은 빠르고 정확합니다. 논리는 느리다고 했죠. 그래서 빈칸은 쉽습니다. 자, 논리가 아닌 중요한 것은 해석상의 어감이라고 했고요. 이 어감은 빠르고 정확하다고 했습니다. 미세한 차이도 구별해서 확률을 높이며 무엇보다 빠르다고 했죠. 그래서 빈칸은 쉽습니다. 2011학년도 10월 고3 모의고사 빈칸 28번은 오답률 무려 1위, 70%나 틀렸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빈칸의 일반적인 풀이법은 얘를 읽고 나서 바로 앞문장을 보고 답을 고르는 게 일반적이죠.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을 보고 이것을 봤을 때 도저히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간단히 해볼게요. 자, 우선 다 읽어보고 나서 하기 전에 이것만 보도록 할게요. 그는 careful, 신중하였다. Not to acknowledge, 인정하지 않으려고. 도움을 thank you로. 뭐하지 않기 위해서 not toddler, 아장아장 걷는 아이들을 부추겨서 행동하지 않도록. 보답으로 return, 칭찬의 보답으로. 그녀가 발견한 것은 그들은 명확히 도움이 필요했을 때 아이들은 뭐였을까요? 어떤 경우도 맞출 수 없지요. 네. 이 문제가 그렇게 많이 틀릴 이유가 없습니다. 실제로는. 근데 이렇게 많이 틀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근거를 잡거나 또는 풀이법을 적용했기 때문이에요. 이 풀이법만 없었어도, 논리만 없었어도 읽고 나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상식적인 답이 나올 수 있었는데도. 가도록 하죠. A researcher carried out a series of tasks in full view of 24 toddlers, stacking books or hanging towels with clothespins. Occasionally he struggled with the task, dropping the clothespins or knocking over the books. Every one of the toddlers crawled over to help him pick up the pins and or books. But also in those instances where his facial bodily gestures suggested he needed assistance. He said that the babies didn't offer their help when he purposely dropped the book from the stack or tossed clothespin on the floor. He was carefully not to acknowledge. 자, 이렇게 됩니다. 뒤에 읽었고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일부 해석이 안 된다 하더라도 해석할 수 있는 이 부분이 핵심적인 부분은 이 부분이거든요. 이건 아주 쉬운 단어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풀 수 있어요. 근데 왜 틀렸는가를 잘 생각해 보세요. 과연 우리에게 논리는 무엇인가? 자, 리서처, 어떤 연구가가 어떤 일련의 task를 실행을 해봤어요. 바로 few, 24명의 아이들이 전부 다 보고 있는 앞에서 stack book, 책을 쌓거나 타월을 거는 거죠. Clothespin으로 가지고, 다시 빨래집게 가지고. 이거 몰라도 푸는 지장은 없어요. 자, 이따금씩 그는 struggle task, 그 task 하나 가지고 애썼어요. 고군분투하고 있었는데 그다 dropped clothespin을 떨어뜨리거나 또는 책을 knock over, 엎어뜨리거나 뭐 그런 거 무너뜨리거나 했어요. 모든 toddler들이 기어 올라와서 그를 돕더라. 이거 해석할 수 없는 사람 분명히 없을 겁니다. 그를 도와서 핀을 짚거나 책을 짚거나 해줬다. 도와줬다는 얘기죠. 그러나 단지 그러한 상황에서였다. 언제? 바로 그들의 얼굴과 body의 제스처가 뭘 암시할 때 그가 도움이 필요해 라고 할 때였다. 그가 말하기를 그 아이들은 offer their help, 도움을 이럴 땐 제공하지 않더라. 언제겠습니까? Purposely, 의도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책을 desk stack에서 떨어뜨리거나 또는 clothespin, 빨래집게를 floor, 마루에다 던지거나 했을 때는 안 돕더라. 답은 나왔어요. 이건 봐도 답이 나와 있어요. 보면 아시겠지만. 자, 아이들은 참 아주 예민한 감성, 감각기관을 갖고 있죠. 자는 careful 했습니다. 신중하게 acknowledge help, 도움을 thank you로서, 응? Thank you로서 표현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뭐 하지 않으려고? encourage toddler들을 perform 하도록 부추기지 않으려고 했던 거죠. 보답으로, 칭찬을 보답받고자 하게끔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가 발견한 것은 뭘까요? 아이들이 그가 명확하게 도움이 필요했을 때 아이들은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다. 누가 봐도 그거죠. 조용하였다. 이게 왜 나옵니까? Cry, 울었다 왜 나옵니까? 그러면 없었죠? 도움을 요청하려고 울었다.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거죠. 그럼 얘가 stimulate him, 그를 자극했습니까? 없습니다. 그에게 사랑을 보여달라고 자극했습니까? Seem, care, care하지 않는 것 같다? 어른만큼 care한다고 했죠? 도움이 필요할 때 show the keen sensitivity, 예민한 감각을 보여줬다. 그의 뭔가에 대해서. 이거 몰라 푸는 지장 없어요. 대충 봐도 얘는 다 아니거든요. 소거해보면 얘가 정답이죠. 대충 맞기도 하고 이 부분이, 그렇죠? 이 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거죠. 아, 굉장히 잘 보는구나.
물론 plight는 역경입니다. 그가 힘들어하는 걸 잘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이거를 그렇게 틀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빈칸 추론은 어렵지 않은 이유는 자꾸 여러분들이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소거해 보세요. 그러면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이런 것만으로도. 또한 해석을 안 하려고 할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는 문법적으로 분석하면서 해석하시면 문맥을 놓치게 됩니다. 어떤 경우도 구문 독해는 하지 않길 바랍니다. 제가 설명할 때는 약간 구문을 써서 할 겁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거죠. 해석할 때는 굳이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